제가 봤을 땐 이번에는 사 번, 오 번 엔지와 라바가 좀 괜찮아 보인다. 라바 삼천 개, 엔지 천 개 부력으로.
잠깐만, 너, 아, 똘건아, 똘건아, 너 도박 중이야?
아, 치악이 형 오셨습니까 형님? 예 형님. 일단은 저는 형님 라바에다가 삼천 개, 엔지에다 천 개 이렇게 베팅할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형님 어디 가실 거예요?
이건 라마 엔지로 이렇게 가야 되겠다. 천개, 천개.
엔지 천 개, 천 개. 야, 무조건이다.
라바.
간다. 야, 박았어. 라바 오늘 한 번도 못 이겼다고? 이거 들어올 때 됐네 그럼. 컨디션 좋잖아. 어, 들어올 때 됐어.
야, 라바 이거 좀 앞에 좀 나와 있는데 이거 반칙 아니야? 이 부정, 부정성 아니야 이거?
어, 좀 튀어나와 있네 진짜. 어, 야, 좀 튀어나와 있네. 라바 들어왔다고 여러분들 이번에. 자, 제발
달려!
제발 라바야. 이십팔 번 라바야 달려라.
콩너리, 뭐 어차피 이거는 중간에서 이게 이거 꺾는 거 아니야? 꺾어! 라바!
그렇지, 꺾었어.
야, 이씨. 아유, 쪼졌네, 씨.
봤지 여러분들.
수상하다, 이거. 옆으로 반대로 꺾나?
달려.
엔지 이어서 꺾으면 이길 수 있어. 그렇지, 라바. 아유, 또 글로 꺾어가네, 씨. 아유, 대박.
좋았어. 라바 독주.
아, 깔끔했다.
라바야 이거지. 잘했어. 봤지 형들. 자, 영혼까지 박는다. 야, 사또야 어디로 갔어?
고민 중이라고. 어디 가고?
야, 형 이번에 바로 갖다 박았다.
바로?
어.
믿을 사람을 믿으라 그래야지. 이게 다 바로 아니면은 님이, 님이랄년한테 다 걸겠구만.
자, 이...
딱 돌아본다.
야, 아니미는 이번에 안 들어와. 전판에 우승을 했어 아니미가. 형 거 봐봐.
어, 나는 이런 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촉으로 딱 때리는 거거든. 딱 보니까는 바로랑 아니미로 몰리게 해놓고 딱 부러지는 판이구만. 딱 보니까 보여.
자, 야, 이거는 분석이 필요 없어.
예, 스케일이 무조건 이기는데.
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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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스케일 몰빵.
스킬 못 봐. 하나에?
아니, 엔지크로 보험.
야, 이 새끼 미친놈이네 이거. 너 뗐어 이거. 야, 형이 분석을 다 해놨는데.
스케일 몰빵. 아니, 무슨 맨날 게임이 정배만 터지면 다 따지.
야, 지금 십육 회차까지 가면서 역배가 한 번도 안 나왔다고 사또야.
어? 역배가 한 번도 안 나왔으니까 나오는 거야. 잘 봐. 그러니까 보고 얘기해.
자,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승자인지 사또가 승자인지 보세요. 만약에 이번에 여러분 역배 들어오잖아. 이사님 보고서는 여기다 이 새끼 힘준 거야.
적당히 해. 여기 무슨 승부 조작을 얘기해.
<laughs> 주력이 스케일이라 그랬지.
그래.
스케일 꼴등한다. 잘 봐라. 자, 오 초 달립니다.
아이, 조용히 해. 보고 얘기해. 보고.
나 바로 갔다. 팔십오 번 여러분들 봐봐.
아이, 아이, 느낌 딱 왔으니까 보여줄게.
어, 거꾸로 간다고. 바로 어딨니?
자, 삼십칠 번 크롬 좋구요. 엔지 좋구요. 크롬 엔지 일, 일, 이 등이고요. 자, 스켈 일 등이고요. 자, 오른쪽으로 꺾으면 스켈 만장 단통입니다. 내거 일, 이, 삼 등. 그렇지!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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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엔지가 일 등이네. 어, 엔지 옆으로 돌아버리면 게임 끝났네. 이거 사천 개만 먹어도 배당 좋대, 이거.
응, 엔지 잘 가고.
어, 엔지 나가고. 오케이, 다음 거. 크롭, 크롭 일 등 좋구요.
거꾸로 빠져! 빠져!
크롭 배당 존나 좋겠다.
<laughs> 내가 말했잖아. 정배가 맨날 안 터진다니까. 제가 볼 때는 배당이 존나 높아서 벌었을 것 같아. 그래도 형은 족밥처럼
아, 너 얼마 베팅해서 얼마 먹었는데?
대박.
얼마 먹었는데?
땄어, 땄어. 삼천사백 장밖에 안 걸었는데 이천만 원이야.
어.
배당이 몇 배야 그럼 이게?
야, 천사백 원 잃었네.
맞지?
뭔 소리 하냐?
이백오십만, 이백.
어떻게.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이번 판도 지금 끝날 때가 돼가니까 이게 판이 존나 어렵네. 쉽게 생각하면 안 돼.
나 엔지 같다. 나 엔지 몰빵이다.
형 누구 같다? 엔지? 맞다 형, 그게 맞아. 왜냐면 위글이랑 지타는 내가 볼 때 이번에 안 들어와.
이거라고 팽이.
팬링 엔지로 몰빵 갑니다.
야, 지타 들어오면 너랑 나랑 둘 다 나가려.
그러니까 형 생각을 해봐.
어.
여태까지 바로는 열 번을 뛰면 세 번을 이겼다는 거잖아.
그래서 어디로 간다고?
아, 취향 형님 오셨습니까 형님?
저 엔지 몰빵입니다, 형님.
형님 저는 팬링, 팬링이랑 엔지에 몰빵 튀었습니다.
아, 안녕. 펠링하고 엔지? 너 나 똑같이 갖다 놔고.
예.
자, 갑니다.
<laughs>
나 엔지야.
아, 치타 십만 걸었어.
자.
치타 이십. 달려.
내가 말했지? 팬링, 팬링 독주라고.
치타 이십.
팬링 엔지 독주라고 했지?
치타 이십 걸었어. 치타 이십 걸었어.
지타 없다고요 형님. 지타는 결국에 위로 빠져가지고 날라가요 얘는.
어, 야, 치타 지름길 탔어. 이십 걸었어.
야, 좆됐다. 지타다, 이거.
좋았어.
야, 씨발, 지타네, 이거.
야, 치타
좆됐다.
아니야 얘는 얘는
달려라 치타.
야, 지타야, 이거. 이거 독주야. 이 정도면,
달려라 치타.
아니야.
이 정도면 독주라고.
엔지가 역전해.
어?
이거는 여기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고. 엔지가 빨라. 엔지가 달리기가 확실히 빠르잖아. 봐봐. 여기서 한번 꺾이면 끝이야.
오른쪽으로 한번 꺾어.
옆으로 안 그렇지.
아유, 씨발, 니, 니 대가리가 그렇지.
여기서 여기서 엔지가 빠지면 끝이야.
치타야, 니 대가리가 그래.
엔지가 빠지면 끝이라고.
빠지지 말고 쭉 그래. 연기 난다. 머리 연기 났어.
좆됐다. 야, 이거 지타다.
머리 연기 푹푹푹 쏟아진다.
아, 야, 이거 지타야, 지타.
지금 치타 난리 났다.
이게 지타라고, 지타. 봐봐. 이 정도는 이길 수가 없어.
꼽는 스타트. 엔진 가보의 치타. 치타 수미. 어.
지타야. 아, 좆됐다. 씨발, 올인당했어.
과연 배당이 얼마나 될까? 치타의 배당은 이십만 원의 배당은
세배당이야, 씨발.
야, 여섯 배 나왔어. 씨발.
야, 여섯 배밖에 안 나왔어. 아, 세 배네.
야, 왜 이렇게 배당이 안 나왔냐?
애들이 많이 갔네. 많이 갔어. 아, 손해 막심하다. 그래도 육십만 원 찾아왔어.
야, 야, 골드 파는 사람, 야, 골드 살게. 백만 만, 만 원?
야, 용식이 형! 용식이 형! 나 좀 보내봐. 형, 용식이 형 나한테 좀 팔어.
야, 세 배밖에 안 나온다.
야, 골드 파는 사람 누구 있냐?
형 천팔백 원 있다고?
야, 이천만 골드 살게. 이십만 원. 나 바로 살게.
자, 용식이 형 나한테 오만 원만 팔아봐.
어?
야, 이천만 골드 살게.
뭐지?
용식이 형 나한테 십만 원만 팔아, 십만 원만.
이백, 이백팔십.
야, 이천만 골드, 야, 이천만 골드 줘봐.
반달건에 보내봐, 반달건.
나 진짜 기분 상해서 지금. 야, 이천만 골드 누가 줘봐. 바로 살게.